사실 오늘 얘기하면 또 우리 유니들이 약간 아쉬워할 것 같긴 한데 저희 디엠 일 주 일 년 되니까 한 일 절만, 어차피 뭐 발라드 피아노 곡은 금방 만드니까 그냥 스케치나 조금 같이 해볼까 생각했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흘러가지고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감동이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오늘 해볼까 했는데 시간도 너무 늦었고 그래서 언제 할까? <laughs> 내일 하자고요? 그치만 이건 희귀템이라고요? 근데 금방 하지 않을까요? 한 십 분만 해볼까? 진짜 금방 할 것 같긴 한데 십 분이면 되지 않을까? 음, 난 그대와 오늘도 이야기하고 싶. 음, 내와 I'm sorry, definitely. 난 그대와 사랑. 어떻게 하지? 몰래 써온 거 아니냐고요? <laughs> 처음 쓰는 건데요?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아, 사실 코드는 어떤 거 할지 고민하다가 몇 가지 버전이 있었긴 했거든요 아까? 코드 근데 기억이 안 나요 지금. 근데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게 좋아. 아니면?
가사만 좀 적으면 될 것 같은데? 눈물 또르륵 할 뻔했다고요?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우리 가사를 적어보자. 눈물 또르륵 하지 말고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 금방 그냥 슥 하면 될 것 같아. 가사를 뭐라고 하지? 우리 같이 쓰자. 가사. 삼백육십오 일 너와 내가 나눈 시간. 야, 됐다. 삼백육십오 일 너와 내가 나눈 시간. 그저 흘러가던 날에 하나씩 숫자가 더해지는 의미? 그저 흘러가던 날에, 그저 흘러가던 숫자에 하나씩 더해지는 의미. 이렇게 할까? 일기처럼 서로의 하루를 공유하고. 좋다. 아니, 가사 너무 빨리 쓰겠는데? 일기처럼 서로의 하루를 공유하고 흘러가던 일상에 비처럼 찾아와준 너. 좋다. 아, 근데 흘러가던이 두 번 나오면 좀 아쉬운데? 건조했던 일상에 건조했던, 건조했던 괜찮은 것 같아요. 건조했던 일상에 이렇게 하자. 건조했던 일상에 비처럼, 이게 건조한 거니까 비처럼 스며든 너, 이렇게 하자. 약간 습기처럼, 단비처럼 스며든 너라고 할까요? 단비처럼 스며든 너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게 좀 더 좋은 것 같아. 일단 그러면 근데 코드를 뭘로 하지? 삼백육십오 일 너와 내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 삼백육십오 일 너와 너와 내가 나눈 시간 그저 흘러가던 숫자에 하나씩 더해지는 의미 일기처럼 서로의 하루를 나누고 건조했던 일상에 단비처럼 스며들어. 아, 정리 좀 해야겠는데? 아무튼 요런 느낌스? 이제 한 몇 줄만 더 쓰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후렴. 너에게 편지를 써 디엠 for you. 좋은데요? 너에게 <laughs> 편지를 써. 아니 우리 작사가들 왜 이래? 왜 이렇게 많아? 너에게 편지를 써 디엠 for you. 좋은데? 어, 그 다음 마지막에 이만 하면 되겠다. 하루의 끝을 함께 The end with you. 와, 디엠이랑 The end. 라임 좋으신데요? 하루의 끝을 함께. 와, 대박. 그 다음에 한 근데 이렇게 되지 않을까? 잠깐만. 너에게 편지를 써. 아, 너무 서정적인데? 잠깐만. 아, 너무 느리다.
어떻게 해야 되지? 두 마디씩 하면 될 것 같아. 삼, 삼백, 삼백육십오 일 너와 내, 삼백육십오 일 너와 내가 나누었던 시간, 그저 흘러가던 숫자, 그저 흘러가던 숫자 속에 더해지는 의미. 약간 이렇게 할까? 일기처럼 서로 일기처럼 하루 공유하고 건조, 건조했던 일상이 일기처럼 스며든 you, you. 너의, 너에게 편지를 써. It's time for you. 하루의 끝을 함께 The end with you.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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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영원히 우리 함께 forever with you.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하면 되겠다. 영원히 우리 함께 forever with you, forever. 아, with you 좀 아쉬운데? With you 말고 with you만 바꿔볼까? You and I. You and I 나쁘지 않은데? Forever with us? <laughs> 어때요? Forever with us 어때요? 아, you with us 어때요? You with us? Universe 약간 느낌. 아, with us 아니야? 알겠어요. <laughs> 그러면 함께해? 함께해도 뭔가 다른 단어 없나? 함께해 말고 한번 나왔으니까 조금 다른 느낌? 함께해. 좀 재밌는 단어, 그러니까 재밌다기보다 약간 귀여운 단어였으면 좋겠는데 뭔가 옆에 있어줘 나쁘지 않은데요? 옆에 있어줘 forever you and I. 근데 you가 조금 많이 나오긴 하는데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근데 근데 그 글자, 글자를 조금 정리해야 될 것 같아. 코드도 좀 정해야 되고 아직 코드를 안 정해서.
근데 마이너로 가면 안 될 것 같고, 음, 아니면 이렇게 할까? 약간 음, 음, 그러면 삼백육십, 잠깐만, 삼백육십오 일 너와 내 내가 나눴던 시간, 그저 흘러가던 숫자에 하나씩 더해지는 의미, 일기처럼 서로의 하루를 공유하고 건조했던 일상에 단비처럼 스며든 너, 너에게 편지를 써 너에게 편지를 써 Dear for you. 하루의 끝을 함께 The end, the end, the end for you. 영원히 영원히 내, 내 옆에 하는 일들은 영원히 영원히 옆에 있어줘. Forever you and I. 뭐 대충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우리 <laughs> 기억이 안 나니까 <laughs> 나중에 제가 다시 보기로 한번 <laughs> 봐야 될 것 같아. 응, 다시 보기로 한번 보고 여기 중간에 한 줄 비니까 요것만 한번 채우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 한 줄에는 후이의 메시지? 좋아요. 좋아, 좋아. 제목이요? 제목만 정하고 끝낼까? 그러면 제목만 정하고? 그래도 디엠 일 주년이니까 디엠, 디엠 for you? 디엠 for you 뭔가 너무 조금 너무 디엠 같아서 <laughs> 무슨 말인지 알아요? 뭔가 너무 디엠 같아, 같긴 해요. Every day, every, every. 아, 근데 디엠이라서 데임이 훨씬 좋을 텐데 every 데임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말이 조금 이상하긴 하죠. Every 디엠 좋아요? 아, 그래요? 우리들의 단어 같아서 좋아요? 그거요. 우리 every 디엠으로 가시죠. Every 디엠. 오케이. 끝!
금방 했죠? 정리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일단 한번 다시 보고 키를 좀 내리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약간 높아가지고 키 조금 내리고 뭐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암튼 후다다닥 또 우리 뉴니들이랑 재밌게 같이 사사사사삭 만들어서 샤샤샤샥 했네요. 좋은 것 같아요. 의미 있고 너무 좋았습니다. 오랜만에 그 노래도 한번 들어볼까요? 이것도 바탕화면에 제가 항상 띄워놓는 노래인데
삼백육십오 일 너와 내가 나눴던 시간,
준비한, 준비한 게 아니고 항상 띄워놓는 거예요. 띄워놓는 거.
그저 흘러가던 숫자에 하나씩 더해지는 의미, 일기처럼 서로의 하루를 공유하고 건조했던 일상에 단비처럼 스며든 너, 너에게 편지를 써 Dear for you.
내가 작곡한 노래라고요?
하루의 끝을 함께 being with you. 어느 날 문득 이유 없는 슬픔이 와도 언제나 옆에 있을게. Forever you and I.
로고송이요? 그러네요. 로고송을 안, 안 들었네요. 로고송 가야겠다.
Oh, 야심한 밤 그 선택들을 원해, yeah. Oh, 너와 내가 만들어가는 스마트폰 속의 작은 드라마. 뭐든 괜찮아. 네 모든 힘들고 지친 마음 내게 기대어. Sure.
야, 근데 아니, 내 제가 바탕화면에 띄워놓아가지고 항상 준비해 준비해 놨거든요.